오늘 소개하는 영상의 내용은 수백 명이 UFO를 집단 목격한 사건으로 당시 촬영된 사진 증거와 현장에 남겨진 뚜렷한 흔적 등 수많은 사람의 증언이 이 사건의 배경을 뒷받침한 유명한 사건입니다. 발생 장소는 미국 레이몬드 댐의 와나크 저수지 상공이었습니다. 때는 1966년 1월 11일 저녁 6시 30분경이었습니다. 미국 뉴저지주의 와나크 지방에서 발생한 이 사건은 매우 놀라운 기괴한 광경을 펼친 UFO 출현 사건입니다. 해가 저물 무렵 와나크 저수지를 순찰하던 순찰대원인 조셉 시스코는 출동대원으로부터 뉴저지 북동부 전역의 마을에서 별보다 훨씬 큰 배구공 크기 밝은 빛을 봤다는 연락과 함께 와나크 상공을 어떤 원반이 날고 있다는 생각지도 못한 소식을 무전기로 듣게 됩니다. 이어 반경 20마일에 걸친 전역에서 밝은 빛을 내는 무언가가 얼음에 큰 구멍을 내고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다는 신고가 경찰본부에 빗발치며 쇄도하게 됩니다. 주위를 경계하며 현장인 저수지에 도착한 시스코는 레이몬드 댐 부근 상공에서 어슴푸레하게 빛나는 물체가 흰색에서 빨간색으로 녹색으로 그리고 다시 흰색으로 바뀌는 연속적인 광경을 보이는 불빛이 아무 소리도 없이 물 위를 맴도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수천 명이 저수지 위로 날아오르는 물체를 보기 위해 밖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이 와나크 저수지 UFO 출현 사건은 지역 전체의 헤드라인을 장식합니다. 비슷한 시각 목격 소식을 듣고 저수지로 달려간 와나크의 시장인 해리 울프는 아서 바튼, 워렌 헤그스트롬, 그 외 민방위 책임자 그리고 그의 아들인 빌리와 함께 상황을 더 살펴보기 위해 댐의 꼭대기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들은 약 1시간 30분 동안 호수를 바라보며 서 있다가 마침내 물체를 목격하게 됩니다. 시장은 발광체의 크기가 약 1에서 3m쯤 되어 보였으며 빛은 약했지만 깜빡거리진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동시 목격자인 아들 빌리는 다음날 기자들에게 물체의 빛이 흰색, 붉은색, 초록색 등으로 바뀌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물체는 헬리콥터나 비행기와는 생김새가 전혀 달랐다고도 말했습니다. 잠시 후 UFO는 위아래로 이동하다가 얼어붙은 호수 위에 착륙하려는 듯 움직이는가 했더니 호수를 덮고 있던 약 5cm 두께의 얼음판에 기괴한 광선을 발사합니다.
UFO로부터 발사된 광선은 얼음의 직경 약 3m 정도 되는 구멍을 뚫었습니다. 그러더니 UFO는 갑자기 하늘로 솟구치며 모습을 감추게 됩니다. 시의원인 헤그스트롬은 회상하기를 하늘에 아주 밝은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무엇이었는지 모릅니다. 처음엔 착륙등이 크게 켜진 헬리콥터인 줄 알았는데 모터 소리가 나지 않았습니다. 얼음이 뚫린 구멍이 어디에 있는지 발견했을 때 우리는 온몸에 소름이 끼쳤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음날 12일에는 이러한 목격을 바탕으로 댐 위에 레이더를 설치하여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사건을 감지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시스코 대원은 해가 뜨기 전 새벽 4시쯤에 밝은 빛이 위코프 마을 위 수평선을 따라 물체가 북쪽에서 남쪽으로 움직이는 것을 또다시 보게 됩니다. 시스코의 아내는 그에게 자신도 저수지에서 약 1000피트 떨어진 집에서 남쪽으로 이동하는 은색 시가 모양의 물체를 목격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사건이 발생한 뒤 1월 말 패터슨에서 뉴저지 그린우드 레이크까지 이어지는 지역에서 수많은 사람의 전화가 쇄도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다시 하늘에서 섬뜩한 불빛을 봤다고 말했고 순찰 중이던 경찰도 이 현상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들이 본 원반형 물체는 일반적으로 매우 밝은 것으로 묘사되고 있었습니다. 와나크 저수지를 둘러싸고 있는 주변 마을의 수백 명의 주민들은 빛나는 달걀 모양의 물체가 이곳저곳을 움직이며 돌아다니고 때때로 빗줄기를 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저수지 경비원들은 나중에 물체가 맴돌던 곳의 저수지 얼음이 해동된 것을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언론 보도에 따르면 UFO는 저수지에 거의 잠수한 다음 하늘로 치솟아 높은 상공에 조용히 정지된 자세로 관찰자들을 바라보는 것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저수지 속의 물체를 본 목격자의 말에 의하면 얼음 아래에서 우리가 처음 봤을 때는 6피트에서 10피트 사이 길이였는데 처음 봤을 때는 얼음 아래에서 부글부글 끓고 있었고 우리 쪽으로 다가오면 100피트에서 200피트 떨어진 곳에서 멈췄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 물체는 마치 하늘을 칠판으로 사용하는 것처럼 정확한 직각 회전을 했다고 합니다. 첫 신고는 오후 18시 30분경에 접수되었고 오전 4시 15분경에 물체가 사라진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같은 해 10월에는 지금까지 본 광경 중 가장 환상적인 모습으로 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10일 저녁 9시 직후 로버트 고든과 그의 아내 베티가 흰색 광채로 빛나는 자동차 크기 접시 모양의 물체로 묘사한 것을 보게 됩니다. UFO를 목격한 고든 부부와 이웃 로레인 바르가도 웨트백은 물체가 와나크 저수지 방향으로 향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관은 와나크 경찰에 무전을 보내 당시 순찰차를 몰고 저수지를 따라 남쪽으로 향하던 와나케 저수지 경찰국 소속 6년 차인 베테랑 벤 톰슨 경사에게 통보합니다. 톰슨 경사는 차밖을 내다보았고 놀랍게도 UFO가 그를 향해 다가오는 광경을 보게 됩니다. 그는 차에서 내려 거의 5분 동안 지켜보았습니다. 물체는 약 200에서 250야드 떨어져 있었고 그 물체는 낙하산만큼 커 보였으며 약 150피트 위에 있었습니다. 그는 빛이 밝은 흰색 조명처럼 너무 밝아 눈이 부셔서 자세히 보기가 어려웠다고 말했습니다. 물체는 매우 빠르고 확실한 패턴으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는 위아래로, 그 다음에는 패턴을 반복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지그재그 비행과 예각회전 비행도 했다고 합니다. 1966년 와나크 저수지에서 UFO가 목격된 지 13년 후 비영리 단체인 베스티키아는 목격된 이상한 빛의 출현에 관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현상에 대해 그럴듯한 과학적 설명을 제공하는 단체인 베스티키아는 수백 명이 와나크 상공에서 본 빛나는 불빛이 인근 라마포 단층에서 발생한 지진압의 결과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창시자인 로버트 존스에 따르면 지각의 단층은 지하의 암석을 포함하는 석영 내의 전기 에너지장을 생성하는데 극도의 압력이 가해질 때 적절한 기후 조건에서 이 에너지장에 노출된 공기 입자가 이온화되어 결과적으로 빛나는 빛의 구체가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와나크 상공에서 목격된 첫날 밤 자정 직후 뉴욕주 뉴버그에 있는 스튜어트 공군기지에서는 강력한 비콘을 장착한 공군 헬기가 UFO가 발견된 것과 거의 동시에 이 지역 상공에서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다음날 아침 스튜어트 공군기지 공식 대변인인 도널드 셔먼 소령은 그날 밤 그러한 항공기가 그러한 임무를 수행한 적이 없으며 헬리콥터라는 설명이 근거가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조 시스코 순찰대원은 그날 밤 와나크 상공에서 헬리콥터가 하늘에 떠 있는 것을 목격했음을 분명히 기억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맥과이어 공군기지는 이 물체가 케네디 국제공항에서 부양한 풍향풍선이라고 주장하면서 헬리콥터의 임무가 발생했다는 사실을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스튜어트 공군기지와 맥과이어 관계자들은 UFO에 대한 어떠한 관심도 없음을 말하면서 성명을 철회했습니다. 하지만 와나크 경찰은 UFO가 처음 보고된 직후 두 대의 공군 제트기가 저수지 상공에서 비행한 것으로 보고했습니다. 더욱이 당시 촬영한 원본 사진 자료는 정부가 압수해 갔다고 하며 이 사건에 대한 정부 기관은 부정과 상반된 설명으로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센터는 58년 전 미국 와나크 저수지 상공에 빈번하게 출현한 UFO 사건과 관련하여 당시 수많은 와나크 지역 주민들의 동시 목격, UFO의 출현을 확인하기 위해 현장에 나와 UFO를 관찰하고 저수지의 얼음판을 뚫은 흔적을 확인한 와나크 시장과 시의원들의 증언, 근거리에서 5분간 생생한 광경을 목격한 경찰관의 증언, UFO를 포착한 사진의 증거, 군 당국의 신속한 현장 조사 대응 등을 참작할 때 이 사건의 중요성이 그 어떤 사건보다 명백한 UFO의 실존을 입증하는 100% 신뢰할 만한 사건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또한 센터는 지진광을 착각한 것이라는 회의론자의 주장은 이치에 전혀 들어맞지 않는 그럴듯한 주장에 불과하다는 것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 목격에 의한 UFO의 출현에 그치지 않고 저수지의 꽁꽁 얼어붙은 얼음판에 기괴한 광선을 발사하여 구멍을 내는 광경을 목격한 점과 이를 뒷받침하는 명백한 사진 증거가 남아있는 신뢰성이 매우 높은 사건입니다. 또한 미확인 비행물체의 움직임을 근거리에서 선명하게 목격한 경찰관의 증언이 지금까지 알려진 UFO의 비행 패턴과 정확히 일치함을 볼 때 의심의 여지가 없는 UFO 출현 사건이라 판단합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이 사건에 대한 군 당국의 공식적인 해명도 없이 출현 사건의 부인과 은폐로 진실이 파묻히게 되어 오늘날까지도 UFO가 왜 저수지에 빈번하게 출현하고 얼음판에 구멍을 냈는지 그 이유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